이번엔 세단에서 휠체어를 내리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의자를 최대한 뒤로 제쳐주시는 게 내리기 좀 수월하고 편안한데요. 저는 사실 전동보다는 수동을 훨씬 좋아합니다. 훨씬 빨라서 전동은 좀 느리기 때문에. 이렇게 바퀴를 끼우게 되면 휠체어를 이렇게 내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흔히 접이식 휠체어들이 차에 싣고 내릴 때 훨씬 손이 덜 가고 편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접이식 휠체어를 실으시게 되면 일단 방석을 빼셔야 하고요. 발판을 접으셔야 하고 휠체어를 접어야 되고 그리고 끌어당겨서 실으셔야 되죠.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박스형이지만 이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한 40 정도 나옵니다. 엉덩이 사이즈가 40 정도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퀴를 한 개만 탈거를 해도 손쉽게 내리거나 실으실 수가 있는데, 이 차가 뭐 특별히 큰 차가 아니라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 장애인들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탈 수 있는 기아 자동차의 K5라는 모델인데요. K5 모델로도 충분히 바퀴를 한 개만 탈거하고도 이렇게 휠체어를 싣고 내릴 수 있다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고, 이렇게 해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손쉽게 이렇게 내려서 트랜스퍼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차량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아 자동차의 K5 차량인데, 장애인분들이 쉽게 타실 수 있는 소나타나 K5 차량이나 가장 스탠다드한 기본적인 세단의 형태이기 때문에 타시고 다니시는 부분들의 차들도 손쉽게 휠체어를 싣고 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타는 거를 다시 또 보여드릴 건데요. 타는 거는 내리는 거의 역순입니다. 역순으로 해서 똑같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휠체어를 최대한 가까이, 자동차와 최대한 가까이 붙여놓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잠그시게 된 다음에 엉덩이를 앞으로 한번 빼시고 다리를 내리시고 그 다음에 한번 갔다가 이렇게 옮겨 앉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옮겨 앉으신 다음에 다리를 먼저 넣으시고요. 이렇게 다리를 넣으신 다음에는 브레이크를 푸시고, 보통 브레이크는 일반적인 형태의 휠체어들은 양쪽에서 하나하나 풀으셔야 되지만 저희들이 판매하고 있는 이 판테라라는 모델은 오른쪽에 있는 브레이크를 하나만 풀어도 반대쪽까지 같이 풀리기 때문에 이 운전석 쪽에서 가까운 브레이크를 하나만 이용해서 잠그거나 푸실 수 있습니다. 손쉽게 해놓은 상태에서 휠체어를 엎어서 문에 기댑니다. 이렇게 되면 휠체어가 고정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바퀴를 하나만 뺄 겁니다. 이렇게 탈거가 된 바퀴는 그 조수석과 바로 그 뒤에 자리에 그 뒷사람이 발을 놓는 그 위치에다가 그 바퀴를 하나 고정을 시켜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몸통을 넣을 건데요. 이 필러가 그렇게 높거나 넓지 않아도 휠체어가 충분히 들어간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들어서 이렇게 놓으면 당연히 걸립니다. 눕히게 되면 충분히 들어가죠. 이렇게 해주면 휠체어를 손쉽게 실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등받이를 올려서 제가 운전하기에 가장 편안한 위치에 포지션을 잡아서 운전을 하시고 안전벨트를 잠그게 되면 이제 이 상태로 주행을 하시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트랜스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서 장애인이 이용할 수 있는 핸드 컨트롤러나 다양한 부분들에 대한 설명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